매우 쉽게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왼손으로 국민에 대한 의례, 이 사진을 유포시켰지 않습니까?
네.
말하자면 왼손으로 국민 의례를 한 적이 없는데도 오른손을 한 것을 왼손으로 한 것처럼 둔갑을 시켰고요.
예. 사진을 합성한 건가요?
사진을 합성한 것이죠. 그런 조작이 들어간 것이죠.
야. 네.
그리고 정치적인 혐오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유포시켰으니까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명예훼손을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이 SNS만 떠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멀쩡한 신문이나 방송에서도 확산되다 보니까 가짜뉴스의 폐해가 매우 커지는 것이죠.
예.
아니, 어떤 건 오보라 그러고 어떤 건 가짜뉴스라고 그러는데 좀 미디어를 이해하는 사람들은 오보와 가짜뉴스를 구분해야 된다.
예. 예.
오보는 말하자면 어떤 부주의나 실수에 의해서 잘못된 보도를 오보라고 그러죠.
예. 그렇죠.
물론 오보 중에서도 매우 조직적이고 의도성이 있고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진 그런 오보가 드물게는 있을 수 있지만 이런 오보는 거의, 이런 가짜뉴스는 거의 드물고요.
굉장히 적고, 예.
대신에 오보는 저널리즘 한 영역에서 기자들의 취재 보도가 완벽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적 실수나 이런 의도하지 않은 실수는 법으로 보호하는 그런 법적인 장치가 되어 있고 대법원 판례에서도 오보는 법의 보호 대상에 들어가지만 가짜뉴스는 법의 보호 대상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뭐 실수가 있을 수 있겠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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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그래서 법적인 처벌을 받게 되면 가짜뉴스는 거의 100% 처벌을 받고 오보는 법의 보호 대상에 들어간다.
네.
대부분.
예.